안녕하세요. 메타트레이더 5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도 어려우신 부분이 있다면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레드 상담센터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우선 메타트레이더는 국내 증권사와 다르게 매수와 매도 양방향 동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반대 포지션을 넣어도 기존 포지션이 자동 청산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청산 버튼을 직접 눌러야 청산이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먼저 차트 좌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 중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하면 원클릭 매매 패널이 열립니다. 패널에서 좌측은 매도, 우측은 매수, 그리고 가운데 숫자는 계약수를 뜻합니다. 패널 색상은 가격 흐름을 의미합니다. 파란색은 이전 가격 대비 상승, 빨간색은 이전 가격 대비 하락, 회색은 최근 15초간 변동 없음을 나타냅니다. 원클릭 매매를 처음 사용하는 경우 원클릭 거래 동의 팝업이 뜨며 동의 체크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만약 체크 없이 넘어가셨다면 버튼을 누를 때마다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럴 때는 화면 좌측 상단, 도구, 옵션, 거래 메뉴로 들어가셔서 원클릭 거래 항목을 체크해주면 다시 동의 팝업이 나오고 체크 후 확인을 누르면 정상적으로 활성화됩니다. 화면 좌측 상단에 새 주문을 눌러줍니다. 새 주문 창이 열리면서 기본적으로 시장가 주문 화면이 보이는데요. 여기서는 손절가와 익절가를 함께 설정해 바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 주문을 원하시면 종류에서 예약 거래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매수, 매도 종류, 계약수, 진입 가격, 손절, 익절 가격까지 모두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주문 종류 설명입니다. 우선 매수 지정가 주문인 buy limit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도달하면 매수 주문이 들어가도록 지정하는 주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나스닥 가격이 25,000포인트고 매수 진입을 원하는 가격이 24,990포인트라면 buy limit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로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것이 예상될 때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음은 buy stop 매수 역지정가 주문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도달하면 매수 주문이 들어가도록 지정하는 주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나스닥 가격이 25,000포인트고 매수 진입을 원하는 가격이 25,010포인트라면 buy stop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로 저항선에서 저항이 뚫리면서 추가 상승이 예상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이제 매도 주문인 sell limit, 매도 지정가 주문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도달하면 매도 주문이 들어가도록 지정하는 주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나스닥 가격이 25,000포인트고 매도 진입을 원하는 가격이 25,010포인트라면 sell limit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로 저항선에서 저항을 받고 하락이 예상될 때에 많이 사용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sell stop 매도 역지정가 주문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도달하면 매도 주문이 들어가도록 지정하는 주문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나스닥 가격이 25,000포인트고 매도 진입을 원하는 가격이 24,990포인트라면 sell stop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주로 지지선에서 지지가 뚫리면서 추가 하락이 예상될 때 많이 사용됩니다. 간단하게 limit과 stop을 이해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Limit은 진입하는 포지션 기준으로 항상 유리한 가격에 내는 주문이며, stop은 진입하는 포지션 기준으로 항상 불리한 가격에 내는 주문을 말합니다.
이미 포지션을 들고 계신 경우에는 포지션을 더블 클릭하거나 우클릭, 수정 또는 삭제를 눌러주세요. 손절가와 익절가를 입력한 뒤 수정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만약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다면 가격 입력을 다시 확인해주세요. 차트에서 포지션 표시선을 직접 드래그해서 위아래로 움직이며 손절, 익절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설정된 가격은 아래 도구 모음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원클릭 청산, 포지션 우측 끝에 X 버튼을 누르면 바로 청산됩니다. 여러 포지션 동시에 청산, 포지션 중 하나를 우클릭하면 벌크 실행 메뉴가 열립니다. 여기서 모든 포지션 청산, 수익 중인 포지션만 청산, 손실 중인 포지션만 청산 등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계약수 일부만 청산하기, 청산하려는 포지션의 거래량 부분을 더블 클릭해주세요. 원하는 수량을 입력한 뒤 시장가로 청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메타트레이더 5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후에도 어렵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설명란에 있는 문의하기 링크를 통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